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히는 컬러 믿겨지시나요?
이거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엔라이트랩의 박소장입니다. 며칠 전에 저한테 굉장히 재밌는 메일이 왔습니다. 영어로 꼬불꼬불 써 있는데 이게 뭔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자, 위 메일을 해석해줘. 자, 여기 보니까 탑뷰라는 회사인데요. 어, 유씨씨 스타일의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써봤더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에 관심이 갖는 이유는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상품은 쿠팡에서 소싱을 하고 어, ChatGPT에서는 대본을 완성한 다음에 탑뷰에 제품 아바타를 써봤더니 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들과 공유를 하고 선생님들도 인사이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구글에서 탑뷰라고 검색합니다. 이 탑뷰에 관련된 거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까요. 저희 엔라이트가 탑뷰랑 협업을 하면서 아, 선생님들이 그 링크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저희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탑뷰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회원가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이렇게 돼 있죠. 자, 무료로 시작하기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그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제가 좀 눈여겨본 메뉴는 요겁니다. 제품 아바타라는 건데요. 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가상의 인플루언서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저를 도와줄 거예요. 자, 컨텐츠를 먼저 한번 정해보죠. 자, 여기에서 요즘 여름이고 그러니까 립스틱 한번 검색해 볼까요? 자, 립스틱이라고 검색해 보면 여기 맨 앞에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 있어요. 저희는 이 제품을 가지고 홍보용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자, 가격대는 이렇게 돼 있고 밑으로 내려보면 이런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유알엘 있잖아요. 요거 유알엘을 쿡 클릭하시고 컨트롤 C, 구글에서 먼저 한번 해볼까요? 제미나이에서 컨트롤 V. 무슨 내용이야? 어, 얘는 제미나이는 인지하지 못하네요. 그러면 ChatGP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V. 무슨 내용이야?
어, 얘는 정확하게 인지를 합니다. 그죠? 정확하게 인지를 해요. 그래서 이 ChatGPT를 통해서 우리가 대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링크로 유튜브 쇼츠 광고 영상을 만들려고 한다. 앞문장은 후킹, 후킹 문구로 작성해줘. 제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십오 초 내외의 광고 대본을 작성해줘. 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히는 컬러. 세상에, 이거 너무 잘 뽑았는데요. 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갖고 대본을 생성을 해보고, 자, 그러면은 이 TopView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컨텐츠가 여성들이 바르는 이런 립스틱이잖아요. 그래서 예쁜 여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위에 보면은 이게 필터라고 있죠. 필터 클릭. 필터에서 이게 쭉 보니까 East Asian, 여기 동아시안이죠. East Asian 클릭, 여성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East Asian 여성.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요로, 요, 요 사람 되게 예쁘네요. 뭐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뭐 마침 여기 립스틱이 있습니다. 자, 저의 one pick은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이분. 뿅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여기 제품 이미지 업로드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품 이미지가 쓸만한 게 좀 없더라고요. 제품 이미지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쭉 복사, 컨트롤 C 한 다음에 구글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V 하면 붙여넣기가 되지죠. 이미지 클릭. 자, 여기서 제대로 된 이미지 사진이 나온 걸 고르시면 돼요. 쭉 내려보겠습니다. 어, 저는 요거 괜찮네요. 요거 여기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됐죠? 저장. TopView에서 이미지 업로드 클릭, 다운로드에 제가 갖고 온 거를 올렸어요. 어, 제품의 크기와 위치를 조절하래요. 그러면 이렇게 요 정도면 되겠죠? 너무 큰가? 다행히 여기랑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한번 볼 수가 있네요. 이 여성분의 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코 사이즈. 이 정도. 그죠? 여기 보면 요만큼이 요 정도 사이즈 되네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생성하겠습니다. 생성이 일 크레딧이 소요가 되네요. 어, 오른쪽 거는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 버튼을 누르면 어, 샘플 이미지를 하나, 두 개 생성을 하는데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좀 손 모양이 어색하죠? 그래서 요거 선택하겠습니다. 아바타 생성 클릭. 자, 여기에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는 거예요. ChatGPT에서 만든 요거 있잖아요. 요만큼. 자, 복사를 해서 하나씩 넣어주죠 뭐. 그렇게 뭐 많은 것도 아니니까. 자, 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힌 컬러 믿겨지시나요? 자, 여기 이 부분. 이런 텍스트들은 잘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물음표하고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단 한 번의 터치로 완성되는 고발색 매트 립. 고발색인가? 건조함 없이 착 밀착되는 포뮬라. 아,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부드러운 코발, 코랄빛으로 분위기까지 바뀌어줘요. 가볍게 매트하게 매일 설레게. 지금 롬앤으로 입술 분위기 전환하세요까지 할게요. 자, 요렇게 하고 음성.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돼 있네요. 한번 들어보죠.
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히는 컬러 믿겨지시나요? 롬앤제로 매트 립스틱, 단 한 번의 터치로 완성되는 고발색 매트 립.
좋습니다. 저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 누가 봐도 여기 크랙하게 돼 있죠. 오, 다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세상에. 그래서 카메라가 이렇게 쭉 줌이 타고 줌아웃 하면서 웃으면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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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요. 지금 립싱크 생성 중이라고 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완성본이 나오겠죠.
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히는 컬러 믿겨지시나요? 롬앤제로 매트 립스틱, 단 한 번의 터치로 완성되는 고발색 매트 립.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세상에. 이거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들은 어떠십니까? 이거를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인스타그램은 인포크링크라고 있죠. 인포크링크를 통해서 나의 제품을 링크를 넣고, 그럼 여기서 구매 전환율이 일어나면 일정한 수익이 이 컨텐츠 크리에이터에 돌아오는 구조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특이점이 온 것 같습니다. 자, 가격대가 한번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죠. 자, 대시보드로 나가면 업그레이드 버튼 클릭해 보시면 얘가 지금 보니까 월간으로 한번 볼게요. 월간하고 연간하고 가격이 좀 다르죠. 거의 두 배 차이 나나요? 자, 월간으로 이, 어, 십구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환율 정도 계산해 보면. 자, 우선 선생님들이 프리 버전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게 마음에 들면 아이디어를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거는 어, 쇼핑 쪽과 연결하면 굉장히 재밌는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서 굉장히 신박하네요.
입술 위에 공기처럼 가볍게 얹히는 컬러 믿겨지시나요? 롬앤제로 매트 립스틱, 단 한 번의 터치로 완성되는 고발색 매트 립, 건조함 없이 착 밀착되는 포뮬라, 부드러운 코랄빛으로 분위기까지 바꿔줘요. 가볍게, 매트하게, 매일 설레게. 지금 롬앤으로 입술 분위기 전환하세요.